오늘부터는 고려에 대해서 배워보자. 고려는 일단 이렇게 구분을 할 수가 있어. 고려 초기, 고려 중기, 고려 후기. 쉽지? 오늘은 첫날이니까 여기까지만 배울까? 너무 아쉬우니까 지배계층의 흐름만 조금 더 공부해보자. 고려 초기와 고려 중기를 합해서 고려 전기라고 해. 자, 고려 중기와 고려 후기 사이에 하나의 사건이 발생하는데 바로 무신정변이야. 문신들에게 맨날 당하고 살던 무신들이 와, 도저히 못 살겠다 하며 쿠데타를 일으켜 다 뒤집어 엎은 거야. 군인들이 정권을 잡게 된 거야. 이 무신들이 정권을 잡았던 시기와 고려 후기 때에는 원간섭기라고 하는데 왜 원간섭기냐? 몽골 알지? 그 몽골이 나중에 이름이 원나라로 바뀌게 되는데 이 원나라가 고려를 점령하여 우리를 지배하고 간섭했던 시기야. 자, 눈으로 한번 다시 정리해봐. 고려 초기, 고려 중기, 고려 후기 이렇게 이어지고 고려 초기와 중기를 고려 전기라고 하고 고려 중기와 후기 사이에 무신정변이 일어났는데 이 무신정변 시기와 고려 후기 때를 몽골, 원나라가 고려를 지배하고 간섭한 원간섭기라고 하는 거야. 자, 그러면 각각의 시기에 누가 지배 계급이었는지 살펴보자. 고려 초기에는 누가 권력을 잡고 지배했을까? 바로 호족들이야. 잠깐만 과거로 돌아가 보자. 통일신라 후기에 나라가 개판이 되니까 지방에서 호족들이 왕을 막 무시하고 나라를 세웠다고 했지? 그래서 후백제 후고구려가 생겨서 후삼국이 형성되었고, 이 후삼국을 통일하고 고려를 세운 왕건은 이 호족들을 통제하고 관리하기 위해 호족들의 딸과 막 계속 결혼을 해대고 그랬는데 이 호족들이 자기 사위가 왕이니 얼마나 기세등등했겠어. 왕건을 등에 업고 호족들의 권력이 더더욱 커진 거야. 자, 이 세력이 점점 더 커지고 또 과거제를 통하여 중앙으로 진출한 육두품이라는 세력이 성장하면서 이 두 세력이 또 하나의 세력을 형성하게 되는데 이게 바로 문벌귀족이야. 이 문벌귀족이 고려 중기 때의 권력의 중심이 돼. 중앙은 문벌귀족, 지방은 향리들이 권력을 잡게 돼. 이 문벌귀족들이 음서제도라는 것을 통해 다 뒷구멍으로 권력을 헤쳐먹고 떵떵거리며 살다가 드디어 한방에 개박살이 나는데 바로 군인들, 무신들에게 처참하게 죽임을 당하면서 권력을 다 빼앗기게 돼. 이게 무신정변이야. 그래서 무신정변 시기는 무신들이 정권을 잡게 되었고, 무신정변 시기를 지나 고려 후기에 접어들면서는 원나라가 고려를 거의 다 지배하다시피 했는데 이 원나라에 빌붙어서 아부하며 성장했던 세력들이 있었으니 바로 권문세족이었어. 우리 일제시대 때 친일파 같은 놈들이었지. 그래서 고려 후기에는 중앙은 권문세족, 그리고 지방은 열심히 성리학을 공부하고 있었던 신진사대부가 권력을 쥐게 되었어.
참고로 고려 말에 홍건적과 왜구들이 엄청 찝쩍거리면서 우리를 괴롭히고 못살게 굴었는데 이때 홍건적과 왜구를 멋지게 물리친 일타 군인들이 있었으니 바로 최영과 이성계였어. 이들이 인기가 높아지면서 신흥 무인 세력으로 급부상을 했고 이들이 지방에서 열심히 공부하고 있던 신진사대부들과 힘을 합치면서 나중에 조선을 건국하게 되는 거야. 자, 정리. 초기에 호족, 중기에 문벌귀족, 무신집권기에는 당연히 무신들이겠지? 무신들이 폭망한 다음에는 권문세족이 권력을 잡아. 후기 원간섭기야. 권문세족은 원에 빌붙어서 잘 먹고 잘 살았던 친원 세력들을 말해. 마지막 말기에는 신진사대부. 이 신진사대부들이 홍건적과 왜구를 물리치며 떠오르는 스타 이성계, 최영 등의 신흥무인 세력들과 손을 잡고 나중에 조선을 세우게 되는 거야. 자, 이 흐름이 고려의 지배계층의 흐름이야. 아빠가 왜 시작부터 지배계층의 흐름을 정리하냐면 이 호족, 문벌귀족, 권문세족 이런 말이 너무 헷갈리고 중간중간에 계속 나오기 때문에 미리 흐름을 파악하고 공부하면 좀 더 이해가 쉽기 때문에 그래. 이 틀을 잘 기억하고 있고 다음 시간에는 고려라는 나라가 어떤 과정을 거쳐 탄생했고 초기에 어떤 정책들을 펼쳐나갔는지 알아보자.